성공적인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는 수조 원의 경제적 효과를 가져오고 신라 금관과 황남 빵을 널리 알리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이에 더해 이천이십팔 년에 지이십 의장국을 맡게 되었습니다. 물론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조지아 구금 사태와 동남아 스캠 범죄 사건은 재외국민 보호 역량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경종을 울렸습니다. 외교부는 촘촘한 재외국민 보호망을 구축하기 위해 전담 인력을 보강하였습니다. 관련 법령과 매뉴얼을 정비하고 권역별 대응체제를 구축하며 신속한 범정부 민관 공조체제를 가동하겠습니다. 해외 진출 공공기관의 분절화 현상 극복 방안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향후 업무 추진 방향입니다. 역내 정세가 더욱 유동적으로 변하는 상황에서 주변국 관계가 안정적으로 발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적시에 한미 정상회담을 갖고 양국 정상 간의 합의사항 이행 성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특히 핵잠, 원자력 협력, 조선 분야에서 실질적 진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내년 이른 시기에 대통령님의 국빈 방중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일본과의 셔틀 외교도 지속하겠습니다. 한미일 협력을 지속해 나가면서 한중일 협력을 촉진하겠습니다. 러시아와도 필요한 소통을 계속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외교 다변화 차원에서 주요 거점 지역 외교에도 앞장서겠습니다. 내년도 정상외교 일정을 대폭 증대하고 내실 있는 성과를 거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교역 삼 위 대상인 아세안은 물론 글로벌 사우스의 핵심 강국인 인도와 중남미 지역을 대상으로 대통령님의 순방을 추진하겠습니다. 중앙아시아 오 개국과는 내년에 최초로 정상회의를 개최하고 지세븐을 포함한 주요 유럽, 인태 그리고 중동 지역 국가들과도 정상외교를 통해 우리의 전략적 지평을 확대하겠습니다. 나아가 우리 경제 영토를 넓히기 위한 씨피티피피 가입을 추진하고 일본과도 경제협력을 심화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구축해 나가면서 태국, 유에이이, 이집트 등과 양자 경제협력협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샤인 이니셔티브 이행을 통해 제이의 중동붐 조성에 기여하겠습니다.